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양주시는 경기도가 주관한 노후생활 SOC 개선 및 소규모 시설 확충 공모 사업에서 다섯 개 사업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사업은 백석 생활체육공원 축구장 개선 사업, 남면 시각장애인 복지센터 개보수 사업, 남면 신산체육공원 공연장 개선 사업, 광적면 거마울 경로당 개보수 사업, 회천 이동 고덕 생활체육공원 축구장 개선 사업 등 다섯 개 사업입니다. 시는 다섯 개 사업 총사업비 십오억 육천만 원 중 사업별 도비 육십 퍼센트를 지원받아 총 육억 구천육백만 원을 확보했으며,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 SOC 시설 이용 환경 조성에 힘쓸 계획입니다. 이성호 시장은 인구 삼십만 시대를 앞둔 양주시는 시민 일상생활 편익 증진과 지역 간 격차 개선을 위해 노력 중이라며 지역 특성을 반영한 생활 SOC 사업을 추진하는 등 새롭게 도약하는 신성장 활력도시 양주 조성에 힘쓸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이규성입니다.